안녕하세요. 상투스 가문 도미누스 삼촌 인사드립니다. 여러분은 검은 사막에서 도대체 뭘 하면서 놀고 계십니까? 어, 레벨업을 하고 계실 수도 있고, 실버를 열심히 벌고 계실 수도 있을 것 같고, 아니면 그냥 환상맛 타고 유유자적하게 여행을 다니실 수도 있을 것 같네요. 다 좋은데요. 오늘 삼촌이 얘기하고 싶은 것, 정말 중요한 거는 여러분의 진짜 목적이 뭐냐라는 겁니다. 검은 사막에서 목표를 잡지 않아도 좋아요라는 광고를 한 적이 있잖아요. 이 광고 때문에 좀 많은 오해가 있었던 것 같은데요. 사실 알피지 게임에서 목표가 없다라는 건 말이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최근에 원싱이라는 책을 봤는데 이게 딱 우리 게임에도 쓸 수 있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각자의 목표를 찾고 그것을 이루기 위한 단 하나의 방법을 찾아보려고 합니다. 먼저 간단하게 유저의 유형을 한번 분류를 해봤습니다. 가장 많은 포션은 성장 추구형 유저죠. 성장 추구형 유저의 목표는 전투력과 스펙업을 하는 거겠죠. 이분들은 아마 성취하는 것, 효율적으로 어떤 일을 하는 것에서 만족을 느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분들은 사냥터의 어떤 자기만의 루틴을 만들어내고 장비를 강화하고, 검은 사막과는 좀 어울리지 않긴 하지만 보스 레이드를 하고 이런 것에서 주로 놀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많은 포션이 경제 추구형하고 탐험가형이 있는데요. 일단 경제 추구형은 실버 버는 것, 이게 목표예요. 그냥 실버를 많이 버는 것, 그게 목표인 것 같아요. 근데 실버를 벌려고 그러면 사냥을 해야 되는데 이분들은 또 그거는 싫어해요. 그래, 안정적이면서 루틴하게 실버를 버는 걸, 그런 걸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채집, 연금, 무역, 요즘에 무역은 좀 죽었으니까 채집, 연금, 요리 뭐 이런 것들 중심에 생활 컨텐츠를 하시는 분 같고요. 탐험가형은 이분들은 진짜 검은 사막의 세계를 탐험하는 것, 검은 사막의 지도를, 자기만의 지도를 만드는 것, 이게 목표신 것 같아요. 이분들은 모험이 진짜 모험을 통해서 뭔가 얻는 것, 이게 너무나 만족감을 주는 그런 분들이죠. 옛날에 시크릿 퀘스트라는 것 있었는데요. 이때 탐험가형 유저들이 완전 미친 듯이 덤볐던 것 같아요. 저도 약간은 요 유형에 가까운데 탐험 퀘스트 뜨고 지역 퀘스트 뜨고 메인 퀘스트 뜨면은 막 미친 듯이 달려가거든요. 요런 플레이 스타일, 요게 아마 탐험가형인 것 같고, 그리고 다른 게임에서는 정말 보기 힘든 유형이 하나 있어요. 힐링형 유저.
대한민국 게임 유저는 힐링형 유저가 없대요. 힐링형 게임이 나와도 막 전투적으로 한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런데 검은 사막은 계신 것 같아요. 이분들의 게임의 목표는 여유와 감성 플레이예요. 이분들은 게임을 통해서 치유받고 게임을 통해서 힐링되는 것이 목표신 것 같아요. 뭐 낚시도 좋아하시고요. 막 배 타고 막 돌아다니시면서 낚시도 하시고, 이분들이 대표적으로 좋아하는 게 스크린샷 찍는 거. 막 좋은 포인트 찾아가지고 스크린샷 찍는 거, 이거 되게 좋아하시는 것 같고, 그리고 말 타고 산책하는 것도 되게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낚시나 말 타고 산책하는 거나 스크린샷 찍는 거나 다 뭐예요? 그냥 좋은 포인트 찾아가서 사진 찍는 거. 그게 목표신 것 같아요. 그를 통해서 만족을 하시고. 어떠신가요? 여러분은 저 유형 중에 어디에 속하십니까? 막 전투형 유저인가요? 아니면 낚시하는 힐링족 유저인가요? 이제부터 진짜 중요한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만약에 본인이 전투형 유저라면 나에게 가장 중요한 하나는 제가 볼 때는 사냥이에요. 사냥. 전투형 유저가 사냥을 안 한다? 말도 안 되는 얘기입니다. 뭐 사냥터는 제가 볼 때는 대표적인 사냥터가 몇 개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검은 사막의 특징이 뭐냐면 캐릭터별로 그리고 자기의 스타일별로 맞는 사냥터가 따로 있습니다. 커뮤니티 중에서 자기 캐릭터의 커뮤니티 있잖아요. 거기 들어가서 이야기를 들어보면 아, 내 캐릭터에 맞는 곳은 어딘가, 그 중에서도 내 플레이 스타일에 맞는 곳은 어딘가 찾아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만약에 자기가 성장형 유저다 그러면 사냥에 포커스를 두십시오. 그 중에서도 내 캐릭터에게 맞는 사냥터는 어디인가, 그거를 찾아서 루틴을 만드시기를 바랍니다. 다음으로는 힐링형 유저들의 원싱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볼까 하는데요. 저라면 하나의 여정을 정하고 소풍처럼 돌아다닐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아, 이번 주에는 발레노스의 일출을 한번 보러 가자. 이렇게 해가지고 일주일 동안 게임에 접속할 때마다 발레노스를 가는 겁니다. 뭐 주변에 어느 포인트가 일출이 좋을까 막 고민해 보는 거죠. 그러다가 해가 지고 밤이 오면 그 포인트에서 해 떠오르기를 기다리는 거죠. 뭐 아니면 메디아 지역 사진 여행 떠나는 건 어떨까 싶어요. 저도 메디아 지역에 가면 야, 이게 생각외로 생각외로 사진 포인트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그리고 사막에서의 밤은 그냥 아름다워요. 밤하늘을 보는 것만으로도 사막이 그냥 아름답습니다. 뭐 저처럼 낚시하면서 하루 보내는 것도 괜찮겠죠. 그냥 낚시는 알아서 하니까 실버도 벌고 그냥 어 이런 물고기 낚았네, 저런 물고기 낚았네. 저는 지금 벨리아 해변에서 낚시를 하는데요. 꼭 벨리아 해변이 아니더라도 그냥 나룻배 타고 나가면 어떻습니까? 뗏목 타고 나가도 괜찮죠.
어느 곳이든 낚시 한번 떠나서 힐링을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이번에 경제형 유저라면 저는 생활 콘텐츠를 이것저것 하시는 것보다는 하나를 쭉 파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그 한 분야의 의상도 한번 다 구해보고요. 그 분야의 도구들도 먼저 극단으로 만들어보고 하나의 도인이 먼저 되어보는 것. 그게 경제형 유저, 그분들의 원싱이 아닐까 싶네요. 마지막으로 탐험형 유저라면 일단은 지도를 완성해야 되겠죠? 그리고 메인 퀘스트는 쭉 완성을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캐릭터가 정말 많잖아요. 그 캐릭터마다 조금씩 메인 스토리가 달라지니까 그거를 하나하나 목표로 잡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어떠신가요? 삼촌이 한번 제시를 해봤는데요. 자기 플레이 스타일에 따라서 자기만의 목표를 만들고 그걸 이루기 위해서 달려가신다면 게임이 훨씬 재미있고 효율적으로 즐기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쯤에서 삼촌이 진짜 진지하게 한마디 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게임이라는 것도 결국 현실이 받쳐줘야 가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현실에서 좀 여유가 있어야 검은사막 즐기기에 가장 중요한 컴퓨터에 대한 투자도 할 수 있고요. 캐시도 좀 지를 수 있겠죠. 그리고 현실에서 체력이 있어야 게임도 장시간 즐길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이 게임에서 내가 목표로 하는 꿈을 이룰 수 있는 단 하나가 뭔지를 찾는 것처럼 인생에서도 목표가 무엇인지, 그 목표를 이룰 수 있는 단 하나가 무엇인지 찾아서 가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 단 하나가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것이고 검은 사막의 라이프도 바꿀 것입니다. 정말로 정말로 작은 실천 하나가 게임도 바꾸고요, 현실도 바꿉니다. 이건 삼촌이 정말로 경험한 이야기입니다. 자, 오늘의 질문. 여러분의 원싱은 무엇입니까? 성장입니까? 평화입니까? 그게 뭔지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삼촌도 한번 쭉 읽어보겠습니다. 아, 물론 이 영상은 공식 협찬 아닙니다. 그래도 제가 원싱이라는 책을 읽고 얻게 된 통찰을 바탕으로 만들었으니까요. 강력하게 추천드릴게요. 원싱 괜찮습니다. 정말로 좋은 책이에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조금이라도 여러분의 삶에 도움이 될 것 같다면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당신의 게임에도 인생에도 단 하나의 것이 있다고 믿으십시오. 분명히 있습니다. 그것을 찾는 순간 모든 것이 단순해지고 게임도 훨씬 즐거워질 것이고 인생도 훨씬 편안해질 겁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멋진 모험 즐기십시오. 게임에서도 삶에서도. 감사합니다.